안녕하세요. 헬로톡톡입니다. 저희 운영진이 이번에 정말 특별한 여행을 다녀왔습니다. 일본 많이 가시죠? 뭐 도쿄, 오사카, 후쿠오카, 홋카이도 이런 데 많이 가시잖아요. 그런데 우리 헬로톡톡은 누구랑도 차별화되잖아요. 남들 다 하는 거 따라가는 거 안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정말 특별한 일본 여행, 자연과 일본 고유의 느낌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곳, 그러면서 만화 캐릭터 쇼핑몰, 맛집, 일본 어디까지 가봤니? 바로 도야마현을 다녀왔습니다. 뭔가 뻥 뚫리지 않나요? 저희가 추울 때만 와서 꽃도 없고 어찌 보면 참 황량한 계절인데 정말 너무 잘해뒀어요. 꽃이 피면 얼마나 예쁠까 생각해봤어요. 아이야마 가든, 한국에서도 일본 여행 끝판왕 정도 되시는 분들이라면 또 많이 아시더라고요. 히미시라고 아세요? 바로 이 아이야마 가든이 위치한 곳인데요. 유튜브로 검색해보면 한글로 검색해서는 나오지도 않아요. 영어로 검색하면 좀 나오나 하는 정도. 정말 정보가 제한적으로 있는 곳이다 보니까 처음 갈 때 걱정했잖아요. 일본 어디 오지를 가는 건가? 히미시는 일본 딱 가운데 북쪽에 위치한 도야마현 서쪽에 위치한 도시입니다. 일본 여행 자주 다니시는 분들에게 여쭤보면 도야마현은 아직은 잘 모르시더라고요. 그런데 그 도야마현 안에 위치한 히미시는 정말 알 수가 없죠. 그런데 매력적이에요. 아름다운 바다와 가공되지 않은 자연의 먹거리가 풍부하고요. 수산물 시장에 가보면 해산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눈 돌아가실 거예요. 그냥 걸어만 다녀도 앞뒤 좌우가 다 그림이에요. 정말 좋아요. 예쁜 꽃도 볼 수 있고 바다도 볼 수 있고 음식도 맛있고 일본 문화체험도 할 수 있고 유명 만화 캐릭터도 있는 볼거리도 풍부한 이곳 히미시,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.
저 소바 아저씨 탔는데.
이렇게 쭉 말씀드리고 나니까 혹시나 그냥 일본 시골 여행하는 거 아니냐 하실까봐 절대 아니거든요. 제가 아까 도야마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 도야마라는 큰 울타리 안에서 우리가 갈 곳은 도야마시, 다카오카시, 그리고 방금 보여드렸던 히미시, 이렇게 둘러보면 된단 말이죠. 뭐부터 보여드려야 하나 싶은데, 자, 도쿄나 후쿠오카 하면 많은 것들이 떠오르시겠지만 후킹 포인트 하나 필요하죠. 실물 크기 건담. 제가 도쿄에 갔을 때 보고 온 실물 크기 건담이고요. 이건 후쿠오카에 있는 실물 크기 건담인데 도야마에도 절대 건담에 지지 않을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최고의 만화 캐릭터가 있습니다. 바로 도라에몽이에요.
실물 크기 도라에몽도 있고요. 실물보다 훨씬 큰 도라에몽도 있고요. 하다못해 도라에몽 버스까지 돌아다니는 곳이 바로 이 도야마현 다카오카라는 도시인데요. 도라에몽이 왜 이렇게 많냐고요? 그건 바로 이 다카오카시가 도라에몽의 작가인 후지코 후지오 선생님의 고향이기 때문입니다. 한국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져 있지 않지만 이 도라에몽 테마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여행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다카오카의 장점인데요. 도라에몽 하나 보려고 또 거기까지 가야 하냐고 하실 수 있잖아요. 여기는 일본 3대 대불 중 하나인 다카오카 대불도 있고요. 다카오카 고성도 제법 볼만하죠. 하지만 무엇보다 이 다카오카시를 지날 때 볼 수 있는 오래된 일본 건물들의 정취가 또 제법 볼만한 관전 포인트를 제공하고 있다는 거. 또 다른 관전 포인트는 쇼핑인데요. 일본 자주 다니시는 분들은 이온몰 아시죠? 우리나라로 치면 스타필드 비슷하다고 이야기해도 되는 건가? 뭐 아무튼 엄청 현대적이고 거대하고 세련되고 있을 거 다 있는 그런 큰 몰이 여기 있고요. 패션부터 먹거리까지 없는 게 없고요. 음반점에 가면 우리의 자랑스러운 K-팝 스타들 코너까지 따로 있을 만큼 말 다 했죠 뭐. 뭔가 후킹 포인트가 확실해서 일본 여행 어디까지 해봤니 같은 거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꼭 한번 방문하시면 좋겠다는 곳이 바로 이 다카오카라는 곳입니다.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스타벅스가 있는 곳, 미국에 있을까요? 아닙니다. 바로 일본에 있다고 하는데요. 멀리 도야마현까지 왔으니까 그래도 커피 한잔하고 싶어서 찾은 도야마현 도야마시 간스이 공원. 그 안에 정말 멋진 스타벅스가 위치하고 있습니다. 원래 벚꽃 피는 계절이 메인이라고 하는데 이 추운 날에도 이렇게 줄서 들어가지도 못하니 뭐 그래도 주변 정취가 너무 아름다워서 열심히 좀 돌아봤습니다. 도야마시 북쪽으로는 탁 트인 바다가, 바로 동쪽에는 일본의 알프스로 유명한 다테야마산까지 정말 즐길 거리가 많은데요. 이 바다나 다테야마산 알펜루트 콘텐츠까지는 여기에서 다 다루는 건 무리니까요. 다른 콘텐츠로 또 자세히 소개해드리겠다고 약속드리면서 오늘 헬로톡톡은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헬로톡톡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